자, 대칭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?
미러로.
네, 미러를 해야 되죠?
네.
근데 미러를 하려면은 대칭 평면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자, 박스를 거기다.
아이고, 네. 먼저
이, 근데 이렇게 놓지 마요.
또
왜냐면은 대칭 해야 될 얘까지 같이 붙인 상태로 되기 때문에 쭉 빼요, 이쪽으로.
이렇게 빼. 네.
그렇죠? 적당히 뺍니다. 그 다음에 미러 다시
음, 얘, 얘를 하고 미러를 영.
뿔따구니 하고 mirror plane 가고 옆구리 선택한 다음에 엔터.
어, 됐어요.
네. 네, 박스는 잠깐 지우지 말고 나중에 또 쓸 거니까.
네.
어떡하지? 아, 얘를 찍은 다음에 요 아래쪽에 눈 있죠? 하이드. 얘를 누르면 돼요.
어,
음. 그러면은 제가 봤더니 어, 귀여운 수달이 하나 나왔어요.
귀여워. 네.
그죠?
<laughs>
왜 이게 우리가 차이가 있을까? 한번 봅시다. 자, 내가 한번 또 선도를 그려줄게요. 코가 느낌이 요만해요. 그죠?
네.
그죠? 그 다음에 이렇게 가요. 내가 좀 잘못 그렸네. 그죠? 자,